구독! 좋아요! 눌러주세요!
시작! 안녕하세요. 오늘의
라면을 끓여볼 거예요. 수연이가 라면을 엄청 엄청 좋아해가지고 오늘 제가 라면을 한번 끓여볼 거예요. 자, 그럼 끓여볼게요. 먼저 물을 부어야겠죠?
도인이 반이요?
얘는 안 매운 라면이에요. 저희가 매운 라면을 잘 못 먹어서 사리곰탕면을 먹을 거예요. 스푼을 잘라서 이쪽에 준비를 해놓을게요. 끓자요. 이렇게 스푼을 미리 준비해놨어요. 자, 이제 라면을 넣어볼게요. 오, 놀라라. 마지막. 네. 이제 스프를 넣어볼게요. 불할 때는 엄마 아빠랑 꼭 하세요. 벌써 라면이 끓여지고 있어요. 보여줄게요. 쭈쭈쭈쭈쭈. 수연아, 면이 꼬들꼬들한 게 좋아? 좋대요. 면이 잘 끓여졌는지 한번 먹어볼게요. 오, 떨어졌어.
와, 맛있겠다. 엄마 됐어?
잘 끓여졌어요. 이제 불 끄고 수연이랑 같이 라면을 먹어볼게요. 이제 언니가 떠줄게, 수연아.
와.
안 불러. 수연아, 국물 많이 줘?
응.
수연아, 맛있게 먹어.
언니 고마워.
이제 제 거를 한번 떠볼게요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엄마가 끓여준 게 맛있어? 언니가 끓여준 게 맛있어?
언니가 그러지.
오늘은 한번 라면을 끓여봤는데 수연아 어땠어? 재밌었어?
응.
다음에는 한번 좀 매운 라면으로 도전해볼게요. 안녕!
오.